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다음 문장의 빈 칸에 들어갈 말을 채우는 퀴즈입니다.
죽는다?
죽는다? 우릴 죽인다고요?
움직이면?
안 돼! 도망가면.
흩어지면 죽는다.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.
정답! 흩어지면 죽는다!
흩어지면 죽는다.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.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.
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. 오늘 비록 많은 동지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투쟁을 이끌고 있는 쟁대의장으로서 마음이 무겁습니다. 그리고 이 또한 한화자본이 얼마나 현장을 갈라치기 하고 탄압하고 무력화시켜 내왔음이 여실히 드러난 것 같습니다.
흔들려도 우린 죽는다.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. 승리의 그날까지, 승리의 그날까지.